아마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자녀가 엄마 이건 제가 낼게요라고 할 때 예전과 다른 조심스러움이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고마운 마음과 동시에 왠지 모를 불편함이 교차합니다. 친구가 밥을 먹자고 할 때도 예전처럼 마냥 반갑지만은 않습니다. 계산 순간이 다가오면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집니다. 괜히 내가 부담이 될까봐 역으로 불편해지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이웃이 제가 도와드릴까요라고 할 때 고마움보다 먼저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약해졌구나. 내가 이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으로 보이는구나 하는 감정입니다. 도움이 쌓일수록 마음속에 작은 빚이 쌓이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 미세한 변화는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닙니다. 돈을 둘러싼 관계의 균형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이가 들면 돈은 더 이상 쓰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관계를 재는 저울이 됩니다. 젊을 때 돈은 원하는 것을 사고 경험을 쌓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중년에는 가족을 지키고 미래를 준비하는 도구였죠. 하지만 칠십 세를 넘어서면 돈은 관계의 속도와 깊이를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힘이 됩니다. 상대방의 말투가 달라지고 눈빛이 조심스러워지며 부탁하는 방식까지 미묘하게 변화합니다. 이 모든 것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일어납니다. 오늘은 이 변화가 왜 일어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칠십 세 이후 관계가 달라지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부담이 되느냐, 그리고 그 부담을 서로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입니다. 젊을 때는 서로 주고받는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오늘 내가 내면 다음엔 내가 내고 이번에 내가 도와주면 다음엔 내가 돕는 것이 당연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균형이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경제적 여유가 줄어들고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이 많아지는 순간이 늘어납니다. 돈은 그 부담의 크기를 조용히 측정하는 도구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돈이 많아서 관계가 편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반대로 돈이 없을 때 관계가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칠십 대 초반 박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평생 함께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관계가 조금씩 멀어졌습니다. 모임 때마다 여유 있는 친구가 계산을 했습니다. 반복될수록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괜히 자기가 약해진 것 같았고 친구들에게 짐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돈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가 작아지더군요. 자녀에게서 전화가 오면 여전히 반갑습니다. 하지만 대화에 변화가 있습니다. 엄마 병원은 괜찮았어요?
아빠 생활비는 괜찮으신 거죠? 말투는 부드럽지만 걱정이 깔려 있습니다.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한 복잡한 감정이 듭니다. 혼자 사는 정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같은 층 이웃이 자주 안부를 묻고 도움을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고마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도움이 잦아졌고 빚지는 느낌이 커졌습니다. 초인종 소리가 나면 문을 열기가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칠십 세 이후 돈이 관계를 바꾸는 다섯 가지 방식입니다. 첫째, 부담 관계가 늘어납니다. 누가 더 짐을 안느냐가 관계의 기준이 됩니다. 이 부담이 쌓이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어색해집니다. 둘째, 눈치 비용이 커집니다. 작은 계산도 마음속에서는 큰 울림을 만듭니다. 눈치를 보는 순간 관계의 편안함이 사라집니다. 셋째, 도움을 요청하기 어려워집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을수록 부탁이 신세처럼 느껴집니다. 갚을 방법이 없기에 부탁조차 부담스럽습니다. 넷째, 관계가 느려집니다. 경제적 여력이 줄면 만남이 줄어듭니다. 연락은 하지만 만남은 줄고 마음은 통하지만 거리는 멀어집니다. 다섯째, 상대적 위치가 달라집니다. 내 위치가 낮아졌다는 감정이 관계의 질을 바꿉니다. 스스로 움츠러들게 되고 이것이 관계의 편안함을 깨뜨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계 비용을 다시 생각해보는 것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비싼 식당에서 만나는 것보다 일주일에 한 번 동네 공원을 산책하는 게 어떨까요? 큰 선물을 주고받기보다는 짧은 전화 통화로 안부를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관계를 지키는데 큰 돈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작지만 자주 이어지는 만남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도와주세요라는 말보다 함께하면 어떨까요? 라고 말해보는 겁니다. 차를 태워달라고 하기보다는 나도 그쪽 가는 길인데 같이 가면 어떨까요? 라고 말하면 어떨까요? 무거운 짐을 옮길 때도 같이 옮기면 운동도 되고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제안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주고받는 관계를 만들어가면 서로 편안해집니다. 그것이 물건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진심 어린 감사의 말 한마디도 충분합니다. 사실 가장 따뜻한 만남은 돈이 많이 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 근처 공원을 천천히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비싼 식당 대신 집에서 함께 차 한잔 마시며 웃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명절에 큰 선물을 고민하기보다 손편지 한 장에 마음을 담아보세요. 받는 사람은 그 진심을 기억할 것입니다. 관계의 깊이는 돈이 아니라 함께한 시간과 나눈 마음에서 만들어집니다. 관계를 지키는 힘은 큰 돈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편안한 사람으로 남느냐가 관계를 결정합니다.
편안함은 돈이 아니라 태도에서 옵니다. 스스로 움츠러들지 말고 솔직하게 상황을 인정하세요. 지금 당신의 관계가 흔들린다면 그것은 돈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느끼는 자리 때문일지 모릅니다. 내가 어디에 서 있다고 느끼는지가 관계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경제적 상황은 바꿀 수 없어도 마음의 자리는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관계를 지키고 싶으신가요? 그 관계를 지키기 위해 오늘 어떤 작은 변화를 시작하시겠습니까? 한 통의 전화일 수도 있고 짧은 산책 약속일 수도 있습니다. 작지만 의미 있는 그 시작이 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더욱 소중해집니다. 함께 웃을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은 풍요로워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들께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칠십 세 이후 관계에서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나요? 어떤 방법으로 소중한 관계를 지키고 계신가요? 건강하시고 따뜻한 관계 속에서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